Analysis 탭으로 가게 되면 세팅했던 template 이름이 그대로 넘어오게 되죠. 자, 포트가 8개이기 때문에 8개에 대한 데이터들이 이렇게 살아있고요. 자, 시뮬레이션 탭으로 다시 가셔서 이 template을 선택하시면 각각의 포트가 이렇게 있고 여기 status가 result available이라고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시뮬레이션 탭에서도 결과가 있다 아니면 결과가 없다라는 것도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nalysis에 가시면은 결과가 있는 것들은 이렇게 뜨고요. 그리고 만약에 결과가 없는 포트들은 가로하고 NA라고 또 뜨거든요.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 Network Analysis Plot View를 하실게요. 그럼 채널 1에 대한 S 파라미터에 대한 결과만 볼 수가 있는데 여기 property 창에 보면 포트가 지금 1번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Property 창에. 그래서 원하는 채널을 선택하셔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all 하시게 되면 지금 8개 채널에 대해서 S 파라미터를 동시에 보실 수도 있습니다. 코일이 capacitor 값도 동일하고 코일에 대한 크기도 동일하기 때문에 S11에 대한 데이터가 동일하게 떨어진 걸 볼 수가 있고, 자, 여기에서 self interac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all 해서 보시면 네, 지금 위쪽에 있는 게 채널 8개에 해당하는 이제 공진이 떨어지는 거고 밑에 있는 것들은 S21, S31, 그러니까 각각의 isolation 데이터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isolation 데이터들은 한 마이너스 10dB 이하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서로 독립적이다 라고, 그러니까 간섭을 주지 않는다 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template을 선택을 하시고 위에 ribbon bar에 Simulation Combine, 네, Simulation Combine을 하시면 밑에 Output View에 Overall Field가 있죠. 센서를 켜주십니다. 위에 ribbon bar. 필드 데이터들을 쭉 뽑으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B1 선택하셔서 위에 ribbon bar에 Slice 옵션. MRI 코일 같은 경우는 B1 플러스가 안에 있는 필드가 밝게 보여야 되고요. B1 마이너스는 안에 있는 필드가 좀 어둡게 보여야 되는 그런 형상을 띄어야 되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B1 플러스나 B1 마이너스나 그냥 안에가 까맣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분은 시뮬레이션 combiner에서 각각의 phase가 다 동일하게 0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각 45도 각도로 위상차를 주게끔 드라이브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각각 채널의 파라미터들을 phase 1부터 8까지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Phase 정보가 잘못되면 이렇게 필드가 이그러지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코일 디자인 할 때는 field homogeneity를 잘 맞추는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phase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게 되면 B1의 플러스 방향이 지금처럼 안쪽이 밝게 나오는 필드가 나오게 되고 B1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안쪽이 어둡게 되는 코일로 동작을 하는 것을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많이 봤던